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이훈기 원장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늘어나면서 불안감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삼월 십일일 수요일 기준 국내 확진자는 칠천 명을 넘어섰으며, 대구와 경북 확진자 비율은 전체 확진자 가운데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에 대한 아직 뚜렷한 백신과 치료제가 개발되지 않아서 두려움이 더욱 커지는데요. 코로나 바이러스는 변이가 다양하기에 백신 개발이 어렵고, 백신이 개발되었다 하더라도 바이러스가 또 변이를 일으켜서 무용지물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방을 위해서 마스크를 착용하고 손을 자주 씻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근본적인 방법은 면역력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된 흥미로운 연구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이 년 사스가 발병했을 당시 중국에서는 사스를 치료했던 의료진 중 한약을 복용했던 의료진과 그렇지 않았던 의료진의 경과를 살펴보았습니다. 결과적으로 한약을 복용했던 일천여 명의 의료진 중에서는 단 한 명도 사스가 발병되지 않았고, 한약을 복용하지 않았던 일만 오천여 명의 의료진 중에서는 육십사 명이 감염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천구 년 신종플루, 이천십오 년 메르스 때에도 이와 비슷한 결과가 나왔는데요. 이처럼 면역력 강화를 위해서 한약을 복용하는 것은 코로나십구를 비롯한 다양한 바이러스성 질환 예방을 위한 적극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살면서 누구나 한 번 이상은 경험하는 바이러스 질환 중 하나인 감기를 비롯하여 면역력이 교란되어 발생하는 비염이나 아토피 같은 알레르기 질환 이외에도 다양한 잔병치레 예방과 치료에 한약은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한약은 전문가의 진단과 처방하에 복용하는 것이 안전하고 효과적인데요. 체질과 몸 상태에 맞는 한약을 복용함으로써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